아, 저는 지금 투자 금액이 한 삼억 오천 있는데요.
네.
그 북가좌 육 구역을 가려고 봤더니 너무 비싸고, 어, 그, 아니면은 뭐 그 대표님이 봉천동, 봉천동 자꾸 하시길래 거기를 아파트를 하, 하나 사야 되는지 아니면 제가 부천에 살고 있는데 부천 대장동에 삼 기 신도시를 있다가 기다렸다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 좀 알고 싶어서요.
네. 네. <laughs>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여유자금으로 실거주는 안 하시고 우선 투자 목적으로 순수 투자금으로만 첫 번째 보신 지역은 북가좌 육 구역인데 조금 비싸다.
네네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지역이 봉천동의 아파트, 아니면 세 번째가 주변에서 근, 어, 살고 계셔서 부천 대장 신도시 쪽으로 접근해보면 어떨지 한번 네, 대, 음, 대표님 의견 구해볼게요.
네. 네네. 네. 삼 기 신도시 대장동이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자꾸 봉천동, 봉천동 해서 죄송해요.
네. <laughs> 네네. <laughs>
사람들이 갖고 있는 돈이 그거고, 또 제가 아는 데서 조금이라도 우리 그 시청자님들 좀 더 벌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또, 또 중요한 게 또 안정된 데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아까 대장, 계양, 계양 테크노밸리 쪽 지금 이제 이제 삼 기 신도시 나오죠?
네. 네. 네, 대장동이요, 부천이요.
예. 저는 좋은 지역이라고 봐요. 여기 마곡 쪽 서포트 할 수 있는 배후 주거지고 공항이라는 부분도 있고.
네. 네. 네.
그런데 아까 그 봉천동이 여기예요. 어, 서울대, 여기 바로 서울대 있고 관악구네요.
네. 네.
위치적으로 보면 어, 이쪽 계양이나 대장동 쪽이 나아요? 아니면 봉천동 쪽이 나은 것 같아요?
네.
어디가 나은 것 같아요?
그래, 제가 잘 모르니까 지금 대표님께 여쭤보는 거예요.
감사해요. 제가 뭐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네.
일단 삼억 오천 갖고 계신다고 하셨죠?
네네.
뭐 대출, 뭐 신용대출 한 일억 정도 가능하세요?
네네.
예, 그러면 과감하게 어, 별로 언급하고 싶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또 해야 되잖아요.
네.
어, 투자하기 좋은 지역이라면 음, 여기 한번 해보세요. 음, 지금
북가좌 육 구역은 대표님 별론가요?
아주, 아주 좋은데 이제 북가좌 육 구역은 재건축이잖아요.
네네.
조합 인가가 났어요.
네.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 십 년 보유하고 오 년 거주한 사람 것만 사야만 조합, 그 조합원의 지위가 승계가 돼요.
네네. 네.
그렇지 않으면 승계가 안 돼요.
네. 네.
그런데 재개, 우리 재개발, 재건축은 조합 인가할 때부터, 조합 인가에서부터 입주할 때까지 매매가 안 되잖아요.
네.
단 십 년 이상 보유하고 그 다음에 오 년 이상 거주한 사람은 한 번 팔 수 있죠.
네네.
그죠?
네.
예. 그런데 어, 죄송합니다. 재건축, 재개발은 관리 처분에서부터, 관리 처분 계획 인가에서부터 입주잖아요.
네. 네.
우리 시청자님한테는 재개발로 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래서 조합 인가에서 관리 처분 전까지는 한번 매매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지역으로 여기 보면 그 봉천 십사 구역이라고 알아요?
네. 네. 아, 말은 들었어요.
아, 여기 하세요. 이거 예, 예.
봉천 십사 구역이요?
여기가 제가 뭐 방송에서 언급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시청자님이 저 때문에 뭐 봉천동 하니까 그래서 봉천동 투자하면 좀 이익이 날 만한 그런 지역이 십사 구역인데 여기가 항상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보면 조합 같은데 분위기 가면 분위기가 싸움하는 분위기예요.
네. 네네. <laughs> 네. 네네. 네.
화합하고 잘 노는 분위기예요.
싸우는 분위기 같은.
그렇죠.
네.
항상 기득권의 싸움이 있고 또 하나는 건전하고 잘 봐야 되는 게 여기를 감시, 감, 이, 이 조합이 비리 같은 거 없애려고 감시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싸울 수 있죠.
예. 네.
이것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이거 어떤 과거에 어떤 사람들이 에이 하고 저, 저기 뭐 못된 놈들 싸우면 한다고 팔고 가버렸거든요.
네. 네.
근데 어떤 지역인데 오억에 팔고 갔더니 나중에 이십오억 됐대요.
아, 네.
이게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되려면 일단 마음이 부처님처럼 느긋해야 돼요.
네네. 네.
아셨죠?
네네.
봉천동 가셔서 느긋하게 하시고요.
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네.
뭐 조합이 싸우던 말던 중요한 건 동의율이 칠십팔 퍼센트예요.
네. 네. 아, 네.
보통 재개발, 재건축하려면 동의율 몇 프로만 받으면 되죠?
칠십오 퍼센트요?
맞습니다.
네.
칠십오 퍼센트만 받으면 되는데 칠십팔 퍼센트 받았다는 건 매우 안정권이고 이건 사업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거예요.
네. 네.
이제 곧 조합장 선거 하겠죠.
네. 또 거기는 빌라인가요, 대표님?
어, 재개발 지역은 대부분이 거의 다, 다 빌라예요. 예, 빌라 하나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신, 신용대출 받아서라도 하시기 바라고 그것도 즉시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네. 네.
이렇게 그 방송에서 공개가 되면은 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드려요, 대표님.
네, 성공적인 투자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